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에 속도가 붙으면서 관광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동구는 해상 케이블카를 유치하고 출렁다리 조성을 목전에 두고 해안길을 정비하는 등 포스트 코로나 시대 관광 수요에 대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점심시간에도 텅 빈 거리. 문연 가게보다 임대를 내걸고 영업을 그만둔 점포가 더 많습니다. 조선업 호황의 상징처럼 여겨졌던 꽃바위 외국인 특화거리. 이젠 오히려 조선업 불황을 상징하는 거리가 됐습니다.
돌아다니는 외국인들도 줄어들었고 뭐 가게 오는 외국인들도 많이 줄어들었고 다 나가는 분위기. 옆에도 같이 카페 있었는데 그 카페도 지금 다 가게 내놓고 장사 안 하고.
동구청은 주력 산업 침체로 가라앉은 상권 활성화의 열쇠를 관광에서 찾고 있습니다. 꽃바위에서 진행 중인 소리바다길 조성 사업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외국인 특화거리 앞 바닷가에는 일 점 이 킬로미터 길이 해안 산책로가 조성됩니다. 해안길을 따라 캠핑장과 해상 수산물 체험장 등도 함께 조성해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소리바다길 안에 포함되는 화암항과 상진항은 시설 현대화 사업을 통해 지저분한 어촌마을의 이미지를 개선합니다. 사업비 백억 원이 투입되는 조성 사업은 올해 말 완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안 쪽으로 체험 관광을 그 거기에 가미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우리 동구에 통과하는 관광객이 아니고 머물러 가지고 소비를 일으키고 지역 경제에 보탬이 되는 그런 관광객들이 많이 증가할 거라고.
최근 동구는 해상 케이블카를 유치하고 출렁다리를 조성하면서 관광자원 확보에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역 주력 산업인 조선업 경기가 회복세에 접어든 가운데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바다관광 사업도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